네, 안녕하세요. 오늘 부동산 설명남 TV가 소개드릴 내용은 경기도 파주 운정신도시에서 분양한 파주운정신도시 디에트르 에듀타운의 청약 경쟁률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약 관련된 내용을 확인할 수 있는 곳은 한국부동산원에서 운영하는 청약홈 홈페이지입니다. 홈페이지 주소 www.applyhome.co.kr 이고요. 이곳에서 확인할 수 있는 내용, 청약 신청하실 수 있고요. 청약 당첨자 조회하실 수 있고요. 청약 자격 확인할 수 있고요. 모집 공고단지 청약 단습, 연습, 모의 청약 할 수 있고요. 오늘 우리가 확인하는 내용인 청약 일정 및 통계를 확인할 수 있고요. 청약 관련된 문의사항은 1644-7445를 통해 문의하시면 법적인 효력은 없지만 참고용으로 상담이 가능하다라는 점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청약 일정 및 통계, 분양정보 경쟁률란에 아파트에 들어가시면 우리가 오늘 확인할 내용인 경기도에서 민영으로 분양한 파주운정신도시 디에트르 에듀타운 A38블록의 1, 2순위 경쟁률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결과 나왔습니다. 예상한 대로 높은 경쟁률을 육안으로도 확인할 수 있고요. 전 타입 1순위 마감이라는 높은 결과를 확인할 수 있고, 총 공급 세대수 1순위 기준 252세대에 접수 건수 약 12,000건, 12,094건 접수돼서 청약 경쟁률 47.99 대 1이라는 높은 경쟁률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타입별로 살펴보면은 역시 일단 최고 경쟁률은 84 타입, 84 타입에서 나왔습니다. 84A 타입이 최고 경쟁률이 나왔고요. 나머지는 약한 평균 경쟁률 정도 선이었다 라고 볼 수 있는데, 일단 특징을 보면은 약간은 84 타입 쪽이 중대형보다 선호도가 높았다 라는 부분을 좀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일단 중대형은 제가 강력하게 전략 타입이고 분양가도 저렴하기 때문에 제 이전 방송을 보신 분들에게 강력 추천했던 이 116, 118B 타입이죠. 118B 타입을 강력하게 얘기를 드렸는데, 접수 건수에는 큰 차이가 없었고요. 경쟁률은 상대적으로 118B 타입이 공급 세대가 조금 더 많았기 때문에 조금 낮게 나왔지만, 이 정도 선이면 통상 A 타입의 선호도와는 대비해서 B 타입이 굉장히 활약을 했다라는 부분, 일단 1차적으로 그 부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118B 타입이 전략 타입인 거 확인할 수 있었고요. 84 타입에서는 역시 A타입의 선호도는 뭐 최고였다로 볼 수 있는데 C타입이 공급 세대수가 많아서 제가 이전 방송에서 전략 타입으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C타입 쪽으로 당첨 확률이 높으신 분들이 많이 몰려가서 공급 세수도 많았기 때문에 최다 접수 건수가 나온 거를 확인할 수 있고요. 이렇게 되다 보니 오히려 B타입 쪽이 전략 타입이 되었다. 뭐 경쟁률은 거의 뭐 유사하긴 한데 그래도 이쪽이 오히려 전략 타입이 되었다. 또 예상을 약간 벗어난 결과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84 타입의 선호도 높았던 점, 그리고 A타입 못지않게 활약한 118B 타입, 그리고 84B 타입이 전략 타입이었다라는 결론, 이렇게 결론을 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향후 파주운정 신도시 쪽 청약을 할 때는 약 한 10,000건 이상의 접수 건수는 꾸준하게 나온다. 분양가 상한제까지 적용을 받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도 좀 감안하시고 전략적인 청약을 통해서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기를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또 다른 새로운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의사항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릴 거고요. 방송 보신 모든 분들 당첨되시기를 같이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